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오십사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일정이 있어갖고 조금 늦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보통 다섯 시 전후로 해서 올려드리는데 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시외에서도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올려드렸는데 제가 오늘 일정이 좀 있어갖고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역시나 약세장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줬죠. 우리 사실은 미국 시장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다가, 그죠? 갭상승했다가 쭉 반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뭐 마이너스로 끝난 건 아니고 플러스 일 퍼센트 정도로 이제 끝나, 끝났죠. 요게 왜 그런 거 아니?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이렇게 밀린 이유가 그 중국발 또 악재가 터졌죠. 뭐 악재라기보다는 중국 금융당국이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로 강화된 발언들을 좀 쏟아냈어요. 그리고 유가 하락으로 인해 갖고 그 리플레이션 플레이가 좀 약화되고요. 또 중국 같은 경우는 공모펀드 등 대거 기관 자금들이 순매도를 내는, 내는 바람에 얘네들이 뭐 상해가 일 퍼센트 빠지고 심천도 뭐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사실 얘네들은 자기네들 빠질 때, 자기들 오를 때 올랐다가 우리, 우리가 삼일절날 쉬는 날이요. 좀 오늘 빠지는 거였는데 뭐 한마디로 눌림을 준 거였는데 우리는 그거 다 못 누리고, 네, 결국은 뭐 그래도 일 퍼센트가 어딥니까, 그죠? 이게 어려운 장에 다 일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환율을 보시면 아침엔 여기 있어갖고 굉장히 좋았는데 제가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이 환율이 올라가 버렸네요. 그래서 계속 화-, 환율로서는 계속 워닝이고요. 오늘 외국인이 이천억 정도 샀고, 연기금이 사실은 얘네들이 보시면 제가 아침에도 오전장까지 보고 나갔다 왔는데 연기금이 결국 천억 원어치 또 밑장 빼기를 했네요. 아침에 오전에는 천오백억 원어치 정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오백 정도, 천오백억 정도 순매수였거든요. 그러다 결국 밑장 빼버렸네요. 결국 순매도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매우 <laughs> 당혹스럽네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이제 기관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제일 많이 들어왔고요. 기관투자는 단타 자금이죠. 환율이 좀 올라간 게 제가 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전에 사실은 이제 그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거 주문 좀 드렸어요. 아, 여덟 시 삼십사 분 장중에 이제 어떻게 대응하시는 걸 제가 좀 코멘트를 하는데, 오늘 오전에 힘이 강할 때 밑에서 잡은 것은 현금화를 시켜주시는 센스가 필요하리라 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외인이 선물 옵션을 갖다가 이렇게 하방으로 극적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하루아침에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우리도 이, 삼 퍼센트 정도 지수가 올라가고 웬만한 종목들은 육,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라가야 되는 장인데 그렇게 못했죠. 얘네들이 지금 걸어놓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선업 만기, 동시, 동시만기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그러죠. 십일일까지, 삼월 십일일까지는 아무리 좋은 호재, 미국이 저렇게 삼 퍼센트씩 뛰어도 못 올라가는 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오늘 아침에도 제가 아침 이거, 어, 항상 체크하는데요. 다우가 이 퍼센트가량, 나스닥 삼 퍼센트, 에스앤피는 그 중간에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좋았고요. 테슬라가 반등 좋게 했고요. 최근에 제가 제일 좋게 보는 우버 테크놀로지도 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clears throat> 주요 기술주들 다 올랐어요. 다 좋았죠. 특히 애플도 좋았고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보면 이 전부 다 올랐습니다. 거의 다 올랐습니다. 예. 헬스케어에서 머크 정도만 좀 빠졌지 나머지는 다 올랐어요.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도 원래 사십팔이었다가 어저, 어, 저번 주에 사십팔이었다가 육십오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좋을 거란 예상을 했지만 그렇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워낙에 이 옵션과 선물, 파생 상품을 하방으로 걸어놨기 때문에 호락호락하게 그렇게 올려, 올려보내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만 사조 걸어놨잖아요. 지금 사조 육천억을 걸어놨죠. 오늘도 조금 사는 척 했지만, 현물 사는 척 했지만 여-, 결-, 역시나 선물은 매도세, 콜옵션 누적 매도, 풋옵션 누적 매도. 어, 환율까지도 아침엔 여기 있었는데 또 급등했기 때문에, 어, 지금은 매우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단 일 퍼센트, 단 영 점 오 퍼센트라도 나오면, 어, 감사합니다라고 수익을 챙겨야 되는데, 이게 또 슬픈 게요. <clears throat> 그 이렇게 단타로 대응하게끔 만들다가요, 예, 그냥 놔두면, 어, 지지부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삼성전자 보시면 대세 상승 전에 이렇게 박스권에서 이렇게 가둬놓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말해서 사람을 단타치게 만들다가요, 어느 순간 이제 올-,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올려버려가지고 쭉 올립니다. 크게 보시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 구간입니다. 우리가 박스권 구간은 요 구간이고요. <clears throat> 요 구간에서 계속 올라갈 만하면 내리고, 올라갈 만하면 내리고, 올라갈 만하면 내리고, 요게 거의 넉 달가량 됐죠. 석 달, 넉 달 되니까, 아, 이거 여기 정도에서는 팔아야 되겠구나 해서 <clears throat> 여기 박스권 상단에서 우리가 다 팔게끔 만듭니다. 또 떨어지겠지. 그러고 나서 이렇게 들어 올려버립니다. 요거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네들이 지금 우리 지수, 지수도 그래요. 그러다가 쭉 올랐다가 이제 여기서, 여기서 뭐, 여기서 털린 우리 개미분들은 여기서 사셨죠, 그죠? 그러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성전자는 그래도 일단 이십일선 위로 올라놨기 때문에 이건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요날, 요날 제가 굉장히 좋게 봤는데, 어, 금요일날 밀렸고요. 다시 오늘 올려놨으니까 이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일단 지수가 상승이거나 혹은 하락이 아닐 때에는 이렇게 이십 선 위에다 올려놓는 게 쉽지 않아요. 이십 선 위에다 올려놓는 시도가 계속 좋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대세 하락으로 보지 않습니다. 대세 상승장에서의 조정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지글탕지글탕 하면서 삼월 둘째 주까지는 갈랑말랑 갈랑말랑 사람 진짜 애간장 다 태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안, 안 가겠지 포기하면 갑니다. 예. 그래서 외국인들이 플레이하는, 외국인들이 운전하는 어, 롤러코스터 장이니까 좀 어지러우시고 또 힘드시더라도 꾹 참으셔야죠. 뭐 별 수 없죠. 뭐. 예, 좋은 종목을 잡으셨으면 어, 존버라 그러죠. 존버하는 게 제일 답이긴 합니다. 그렇더라도 지금은 바로 급상승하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밑에서 잡은 걸 좀 챙겨갖고 현금화를 시킬 필요는 항상 있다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코스피를 한번 보면요. 이렇게 하락, 하락 채널에서 지금 오늘도 그 하락 채널 위에 맞고 톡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하락 채널에서 계속 밀리면 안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 사, 요 사이에서 제가 볼 때는 삼천십 정도에서 계속 좀 지지를 좀 해주면서 요 하락 채널을 갖다가 살짝 위로 올려 올리는 그런 그림은 제일 좋은데 그게 연출될지 모르겠네요. 어쨌간에 뭐 시장을 미리 뭐 판단할 수는 없고요. 점쟁이가 아니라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니까 시장이 밀리면 여기서 밀려버리면 또 우리가 인버스 같은 걸로 대응을 좀 해, 헤지 차원에서 대응을 할 필요는 있다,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오늘은 투탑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뭐 많이 드린 것 중에는 제가 이제 팔로우업 차원에서 드리는 것도 있으니까 뭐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최고은 베스트애널께서 목표가를 사만 삼천 원을 잡았고요. 어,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 년은 회복이 어렵지 않다. 모든 면에서 불리했던 이십 년은 보다 훨씬 낫다 이런 뜻이죠. 그래가지고 유가도 올라가고 수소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상향하셨어요. 간단하게 보시면요, 꼭 같은 얘기인데요. 이십일 년은 turnaround의 기대감이 앞서는 시점이다. 어, 요것만 좀 볼게요. 중요한 거, 한국가스공사의 목표 주가를 사만 삼천 원으로 십구 퍼센트 상향 조정했는데 이유는 이십일 년 forward 피비알이 영 점 오일 배를 적용했다는 거죠. 뭐 영 점 오일 배 정도 피비알은 포워드니까 선행 지표죠. trailing은 어, 후행 지표고 후행이죠. 그래서 올해 해외 턴, turnaround로 이익 체력과 배당 매력을 다시 회복하는 점을 반영해서 기존 valuation보다 이십사 퍼센트 정도 높였다고 보여지고요. 이에스지 관점에서 전통적인 유틸리티 사업자에 대한 투자 관념이 매년 줄고 있음을 감안해도 단기적으로는 저평가 매력이 앞서는 시점이다. 그래서 올해 알오이와 배당 수익률을 알오이를 사 퍼센트로 잡았고 배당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잡았으니까 배당 수익률 오 퍼센트는 나쁜 회사 아니죠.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미국에서도 배당 오 퍼센트는 굉장히 좋은 회사들이죠. 어, 현 주가가 그래서 영 점, 그, 그렇게 치면 이십일 년 forward 피비알로는 영 점 삼칠 배밖에 안 된다. 예, 영 점 삼칠 배면 저평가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주식, 주식 사놓고, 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어, 뭐 배당, 지금 현재 배당 수익률도 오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지금 현재 가격에서. 그래서 요거는 배당 혹은 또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요즘 좀 조정장이니까 조정장에는 이렇게 또 우리가 또 내수주들, 예, 이렇게 안전적인 것들, 또 게다가 배당 수익까지 좋은 것들 잡으면 괜찮죠. 그래서 요거는 갖고 왔고요. 두 번째는 팬엔터테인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건 제가 뭐 위탁투탑에 자주 나오는 종목이니까 한번 보-, 볼게요. 이게 목표 주가는 not rated로 하셨네요. 중요한 것은 이제 이 회사가 예, 이십 년 업력의 드라마 제작사다. 어, 겨울 연가 아시죠? 예, 그때부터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현재까지는 오십육 편의 드라마를 제작했어요. 얘가 좀 연간 드라마 횟수가 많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근데 그것도 이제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평균 한 세 편 정도의 드라마를 제작해 왔고요. 현재 제작 캐파는 연간 여섯 편 수준 정도 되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작가 풀이 좀 있어서 그거보다 조금 더, 어, 제작할 영역이 있다. 지금 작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작가. 이, 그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 작가분이 뭐 백, 백 분인가 넘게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작가가 많아야 시나리오가 잘 나오고, 시나리오, 요새는 시나리오 작가가 또 최고죠. 시나리오 작가가 제 시나리오를 잘 써야 또 배우들도, 탑 배우들도, 네, 이렇게 출연을 하니까. 그래서 지금 작가 풀을 고려할 시에는 제작팀만 조금만 더 추가하면, 어, 추가 캐파도, 어, 추가 제작도 가능하겠다라는 거고요. 무엇보다 이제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 무엇보다 이게 중요한 게 드라마의 Q가 상승하고 마진이 개선된다는 거예요. 드라마 Q, quantity, 그죠? Q는 항상 quantity, P는 price. 어, 무조건 경제에서는 Q와 P가 늘면 제일 좋죠. 네, 특히 주식에서는, 어, 종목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드라마 Q가 상승하면 마진이 개선돼 갖고 이익이 급증한다, 이렇게 되고요. 어, 이 회사의 올해, 예, 제작 편수가 한 다섯 편 정도로 추진 중이에요. 그 다음에 이십일 년부터는 대부분의 드라마 제작사 작품들에 대해서 아이피를 확보해, 이제 아이피라는 건 지적, 지적 재산권을 얘기하는 거죠. 이게 확보가 돼야지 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방송국하고 오티티 동시방영 또는 오티티 오리지널 드라마로 내보낸다는 방침. 그래서 뭐 방송국이 밀리고 있죠, 그죠? 오티티 드라마가 더 좋으니까 제작비가 더 많이 쏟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가 제이티비씨 스튜디오도 어, 넷플릭스와 장기 드라마 공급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그리고 넷플릭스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오천오백억 대한민국에 투자한다고 드라마 제작으로 얘기도 하기도 했고, 거기에 이제 오른, 물망에 오른 회사가 이런 회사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회사도 글로벌 오티티와 장기 공급 계약을 추진 중에 있겠죠. 당연히. 이런 것들이 또 뉴스가 딱 나왔고 그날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뛰면 그때는 우리가 잠깐 또 빠져나올 시점으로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올해는 이 회사가 총 매출 총이익은 네, 드라마 다섯 편 제작 및 마진율을 이십 퍼센트 가정할 때 한 백이십억에서 백삼십억 원대로 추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오티티 쪽이 계속, 어, 활발하기 때문에 드라마 제작사들은 몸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NAVER죠. NAVER는, 어, 요걸로 먼저 볼까요? 이제 요거는 뭐 우리가 모르는 얘기들은 아닙니다. 그죠? 손정의 회장님의 그 일본 뭐 소프트뱅크하고, 어, 합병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제 NAVER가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서 재평가될 것으로 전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NAVER와 소프트뱅크가 A홀딩스 지분을 갖다가 각각 오십 퍼센트 정도 보유, 오십 퍼센트씩 보유하고 A홀딩스가 G홀딩스라는 회사를 육십오 퍼센트 보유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G홀딩스는 라인, NAVER 라인하고 일본의 야후 재팬 지분 백 퍼센트와 일본 내 월간 사용자 수 일억 명 이상을 확보한 G홀딩스 회사죠. 그래서 향후 뭐 에이아이 기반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스마트 스토어 당연히 다 할 거고요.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그죠? 그래서 이 통합법인의 지분 가치가 각각, 어, 육십삼조와 십육조 원으로 산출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포탈 부분이 엠앤에이 이후 글로벌 콘텐츠 부분의 시장 지배력, 이게 강화된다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 쿠팡 상장 이슈로 지금 이커머스 부분 가치가 계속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 일본, 동남아를 넘어서 이제는 웨스턴까지도 플랫폼 사업들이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기 때문에 이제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혹은 글로벌의 조그만 플랫폼이 아니고, 어, 조그만 플랫폼이 아니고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서 재평가가 예상된다라는 거고요. 저 역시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AVER, 지금은 NAVER 카카오는 <laughs> 예, 안전한 피신, 피신처죠. 네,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갖고 왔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다른 건 없고요. 뭐 이거까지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요거만 볼까요? 그냥 요거만 볼게요. 일단 본업, 뭐 얘는 이제 그 방산업체니까 방산업체로서 사 분기 영업이익을 먼저 봐야 되는데 본업부터 봐야 되고요. 칠백육십이억 원으로 음, 와이오와이 백십칠 퍼센트 두 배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를 상회했고요. 올해도 올해 영업이익이 와이오와이 뭐 육 점 칠 퍼센트 오를 전망이다. 이거는 뭐 별거 아니죠. 근데 얘가 뭐 어디에 엮여 있죠? 예, 항공산업, 항공우주산업에 엮여 있어가지고 그 기대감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거고, 지금 주가도 많이 에, 떨어졌으니까 잠깐이라도 반등할 것 같아서 네, 이렇게 갖고 왔고요. 그래서 우주 쪽은 저는 한국 항공우주를 보는데, 어, 그건 오늘 리포트가 안 나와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대신해서 갖고 왔습니다.
좀 실체가 있는 한국 항공우주가 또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clears throat> 다섯 번째는 빅히트 갖고 왔죠. 빅히트도 이걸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아, 빅히트가 그래서 어, 목표 주가가 굉장히 세게 냈죠. 목표 주가를 세게 내서 제가 또 갖고 왔습니다. 빅히트는 저는 계속 어, 비싸다고 생각하지만 시장에서는 자꾸 더 쳐주려고 그래요. 음, 요거는 간단하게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글로벌 사업자들과의 협업 소식, NAVER랑도 협업하고 여러 가지 협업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올렸다. 사업 구조 고도화 초기 국면인 만큼 중장기적 성장에 주목해야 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coverage top pick으로 관점 유지한다는 건데, 요거는 뭐 이렇게 좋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이거보다 이거 제가 보는 건 이거예요. Q가 늘고 P가 느는 겁니다. 무조건 큐, P 안 늘면은 저는 쳐다보지 않습니다. 팬 커뮤니티 플랫폼 생태계를 갖다가 조성 중인, 조성 중이고, 조성 중이죠. 그래서 이 user quantity가 늘고 서비스 확대로 프라이스, 이 서비스 이용료가 놀, 늘면 당연히 이 회사의 예, 이익은 늘어나게끔 되고, 그게 또 글로벌, 글로벌 플랫폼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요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요건 꿀팁으로 제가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높긴 높지만은 이게 trailing 피비알이니까요. Trailing이니까 이제 과거 벌었던 그 비피에스 가지고 지금, 지금 가격을 내는 거니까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죠. 지금은 포워드, 포워드 피비알로 이 주가가 가는 거니까. 그럼에도 trailing 피비알로도 보면 아직까지 이만큼 여력이 있다. 상단까지 이만큼 여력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거는 뭐, 어, 달리 볼 수 있지만 요게 중요한 거죠. 디램 플러스 낸드가 동시 turnaround 할 때, 이게 이제 피비알입니다. 피비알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또 디램 가격 상승과 또 낸드가 turnaround 할 때, 또 디램과 낸드가 turnaround 할 때, 디램 플러스 낸드가 가격 상승을 할 때, 요때가 제일 세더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디램 낸드 동시 turnaround, 디램 가격 상승, 낸드 turnaround, 디램 가격 상승, 낸드 가격 하락됐지만 올라가고, 디램 가격 상승, 낸드 turnaround 하니까 피비알이 올라가고, 피비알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가격이, 주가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딱 그 구간이라 이 말입니다. 요런 거 데이터를 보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투자하시면 편해요. 마지막으로 제가 주말에 드렸던 시장보다 강한 섹터 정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라다이스, 네, 뭐 흐름 매우 좋죠. 지금 계속 이백사십 일 신고가 내면서 올라가고 있죠. 종가상은 신고가 냈습니다. 요거는 이제 윗꼬리로 낸 거고, 요 윗꼬리를 계속 잡으면서 위로 가는 그런 방향이 좋을 것 같고요. 신세계 지금 괜찮아졌어요.
에코프로 지금 네, 네, 이백오십 일 신고가 내고 있죠. 사십 일 신고가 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좋고요. 급등한 종목 전에 또 메디톡스 흐름 좋죠. 메디톡스는 지금 여기서부터 요 그 추세선을 갖다 오늘 딱 거기 됐는데 위를 다 올라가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메디톡스 계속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네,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해서는 SGA솔루션이 오늘 뭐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예, 이재명 지사 테마로서 네, 나노스 제일 위에 제가 올려드렸었죠. 나노스 좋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음, 반디풀에서는 네, 넥스틴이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제우스는 예, 오늘 이제 또 이백오십 신고가 되고 있고요. 이백오십 뿐만 아니라 지금 역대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죠. 볼까요? 예, 역대 신고가입니다. 예, 역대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기 때문에 제우스는 여기서부터 시장, 시장보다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주 뭐 당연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 중에서 현대차 그룹 value chain에서는 현대 비엔지 스틸, 네, 결국 여기서 오일선이 이십일선 돼도 안 되고 이렇게 들어 올려 버리네요. 음, 나머지 그 정도, 오늘은 그 정도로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자 Today Top Pick 종목들을 좀 살펴봤고요. 지금 갈 길이 먼데 자꾸 여기서 지금 여기서 머물러 있네요. 좀 쫙 올라가 갖고 정상에 가야 되는데 갈 길이 좀 멉니다. 항상 이렇게 애간장 태우고 조바심나게 만들어요. 그래갖고 포기했을 때 올라가니까 지금은 시장을 떠날 때는 아니다. 다만 시장을 떠나진 말고 현금 확보를 가지고 지금은 조금이라도 단타성으로 계속 빠지면, 어, 사고 조금 오르면 팔고 하는 식으로 현금 확보를 해놨다가 어느 정도, 어, 지수가 turnaround 하는 강력한, 의-, 강력한, 어, 신호가 보일 때, 그때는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는 네, 이제 풀 매수 이런 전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잠시 좀 쉬었다가요. 또 오늘도 시, 어, 실적이 깡패다가 아니죠. 네, 수급이 깡패다, 수급이 깡패다 종목으로 좀 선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찍는티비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